자영업을 하시는 고객이 조만간 법인으로 전환하려고 준비 중이신데 법인으로 전환하는 대략적인 절차와 법인으로 전환했을 때의 장단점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개인기업의 법인 전환의 방법과 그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살펴볼 내용이 뭐냐면 법인 전환 시에 기본적으로 고려할 사항인데요. 많은 개인 사업자들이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내가 굳이 개인 기업을 법인으로 바꾸는 게 좋으냐, 왜 바꿔야 되느냐 라고 할 때, 자, 기본적으로 고려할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개인 기업이 법인으로 전환하는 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판단할 사항들인데요. 먼저 이 현재 개인 사업이 향후에 어떻게 진행될지, 좀 더 클 건지 줄어들 건지 그대로 갈 건지 이것도 봐야 될 것 같고요. 해당 업종의 특성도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음식점이냐, 제조업이냐, 도소매냐 등등등의 내용들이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달하는 자금들이 그냥 특별히 조달할 필요가 없는 것이냐, 회사를 앞으로 확장할 때 누군가로부터 자금을 조달할 것이냐, 투자를 받을 것이냐 등등의 내용도 봐야 되고요. 또 한편으로 이게 이제 법인이 되고 좀 규모가 커지고 하면 장부를 이제 기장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회계사나 세무사한테 외부에 기장을 맡기잖아요. 월 돈을 좀씩 주면서. 그런데 제대로 된 법인이 되려면 자체 기장 능력이 있어야 하고요. 그 과정에서 만들어진 이제 재무제표를 분석 가공한 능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장부의 기장과 관리 능력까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반드시 모든 기업이 법인으로 전환하는 게 좋은 건 아니고요. 이제 일정 규모가 넘었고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법인 전환이 좋은 기업들이 있지요. 자, 이제 특별히 이 중에서 법인 전환이 필요한 경우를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일단 사업의 매출이나 자산 규모가 커지면서 당기순이익이 늘고 개인 소득세를 낼 금액들이 많아지게 되면, 여러분 저랑 저 앞전 케이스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소득세 최고세율이 굉장히 높잖아요. 높다 보니까 이제 소득세 부담이 높지요. 여기다 이제 주민세라고 불렸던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하면 거의 50% 세금을 내게 되는 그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근데 법인세는 일반적으로 아주 이제 거액의 기업들이 아닌 이상은 보통 과세표준 2억 미만은 10%고요. 그 다음에 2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보통 20% 세금을 내요. 자, 따라서 거의 절반 이하의 수준의 세금밖에 부담이 안 되기 때문에 개인보다 법인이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자, 두 번째가 이제 주식 발행이나 사채 발행 같은 경우에 사채 발행 등 이렇게 자금의 조달이 훨씬 개인보다 법인이 좋고요. 개인은 뭐 주식 발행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요. 그런 장단점이 좀 있어요. 또 한편 거래를 이제 하다 보면 상대방이 나는 개인이랑 거래 안 한다. 법인만 거래를 하기 때문에 법인이 발행한 세금계산서를 가지고 와라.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개인보다는 법인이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법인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가 이제 개인은 내가 개인적으로 공장 건물 같은 것들도 내 명의로 갖게 되는 거고요. 사업도 내 개인 이름을 하다 보니까 내가 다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제 법인으로 가다 보면 기본적인 주식회사의 원칙은 내가 갖고 있는 주식만 포기하면 더 이상 책임이 없거든요. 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법인으로 책임이 분산되는 경우가 많은데, 가끔씩은 은행 대출금을 받으면서 법인이 대표이사가 연대보증을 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결국 이런 위험 부담이 별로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렇다, 이런 내용입니다. 마지막 또 내용 하나가 사업을 조직화해서 승계하기가 좋아요. 개인 기업은 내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토지와 건물을 뭐 자녀나 누군가한테 승계를, 증여를 하든 상속을 하든 이렇게 넘겨주게 되는데, 법인의 경우에는 주식을 물려주는 거고요. 그 주식회사의 주식이 결국 회사를 보유하는 거기 때문에 주식을 갖고 있는데 내가 100%다, 뭐 몇만 주다, 이제 쪼개서 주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사업 승계 차원에서는 법인이 편하죠. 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여러분 다 아시는 좀 거대한 기업들, 좋은 기업들은 다 형태가 개인 사업자가 아니라 개인 사업자가 아니고 뭐라는 겁니까? 다 주식회사 형태의 법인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물론 법인에는 주식회사만 있는 건 아니고요. 유한회사, 한 명 합자회사가 있지만 그냥 상식적으로 대부분 다 주식회사니까 아, 이러한 형태의 장단점들이 있나 보다, 법인들이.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될 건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지금부터 저랑 이 개인 사업자가 정말 규모가 커지고 등등등의 사유로 법인으로 바꿔야겠다라고 할 때는 어떠한 방법이 있느냐라는 내용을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가장 먼저 첫 번째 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신규 법인을 설립을 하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뒤에 나오는 단어처럼 내가 개인이란 말이죠. 이 개인 사업자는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겁니다. 또는 나중에 폐업할 수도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전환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그냥 법인 하나 새로 만드는 거지요. 자, 이렇게 되면 기존 사업, 개인 사업이 법인으로 전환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개인 사업도 있고 법인도 있고 이 두 개가 되는 상태에서 개인도 유지를 할 수도 있고 폐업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법인 전환이 아니죠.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사업자들이 뭐 수십억, 수백억 매출하는 개인 사업자가 아닌 거예요. 뭐 몇 억, 한 5억, 7억, 10억 이 정도의 매출을 하는 그런 개인 사업자들은 사실은 이거를 뭐 굳이 법인으로 다 바꾸는 것보다는 그냥 개인 사업자 내 것도 하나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법인 만들어 가지고 둘 다 운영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동일한 품목 A를 파는데 어떤 때는 내 개인 사업자 명의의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법인 명의 사업자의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는 이런 구조의 형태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거 다 참고할 겁니다. 내가 지금 개인만 하는 거예요. 근데 필요에 따라 법인 하나 만듭니다. 그때 만드는 법인은요, 내 주식 100%로 넣어서 법인을 만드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신규 법인의 주주에는 자녀나 배우자를 같이 끼고요. 기왕이면은 좀 더 많은 지분율을 자녀나 배우자한테 해주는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내가 갖고 있던 모든 법인의 그 지분과 개인 사업자의 모든 재산은 내가 언젠가 사망하면 상속이 되겠죠. 내가 혼자 다 쥐고 사망하는 것보다는 일부 지분을 미리 넘겨줘서, 개인은 넘겨줄 수가 없으니까 지금 명의가 내 거니까 법인을 만들 때는 주주 그리고 주주로 자녀나 배우자를 집어넣는 거고요. 그때 이제 주식 대금을 납부를 해야 되거든요. 출자금을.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상속과 증여의 전략을, 상속 증여 전략을 잘 잡아가지고요. 부부끼리는 6억까지 공제가 되고요. 증여세 계산할 때 10년간 자녀한테는 19세 넘는 성년 자녀들은 5천까지 공제가 되잖아요. 요 제도를 잘 활용해서 금액을 일부 줘서 그 돈으로 주식 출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주고요. 여러분 이랬을 경우에 나중에 이제 1년마다 결산해가지고 이 법인에서 남긴 잉여금에 대해서 당기순이익이 모인 게 잉여금이지 않습니까? 잉여금에 대해서는 주주가 받아갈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주주로 있는 배우자나 자녀한테 그 회사의 잉여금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주의할게요. 이렇게 되면 결국은 나 혼자 할 수 있는 개인 사업을 법인으로 바꿔서 거기서 남는 잉여금을 주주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모양이 될 수가 있고요. 심지어는 새로 만드는 법인의 대표이사가 자녀나 배우자가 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잘못 해석하면은요, 나 혼자 할 수 있는 개인 사업을 배우자나 자녀 명의 회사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다 이익을 몰아주는, 자, 다른 말로 일감 몰아주기의 어떤 그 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도록 전문가랑 상의를 잘 하셔서 구조를 가져갈 필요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개인 사업자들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내가 지금 하는 개인 사업이 어마어마한 거대한 사업도 아니고 대단한 장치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하나 가지고 있고 또 하나 그냥 회사를 간편하게 만드는 거죠. 법인 만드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런 구조로 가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 손쉬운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방법은 그게 아니고요. 개인 사업자를 통째로 법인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 방법이 바로 사업의 포괄 양수도이고요. 이 단어를 잘 보시면 이제 일단 양수도니까 뭐 하는 겁니까? 자, 양도하는 거죠. 수, 받는 거죠. 이제 사고 파는 건데 일부만 파는 거게요. 왕창 포괄로 다 파는 거게요. 포괄인 거죠. 자, 절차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개인기업을 결산을 해서 순자산가액 확정을 합니다. 그러면 개인기업 결산을 하게 되면 이제 이 자산과 그 다음에 부채와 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나머지가 순자산이잖아요. 요거를 정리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산을 쭉 봤더니 한 15억 정도가 돼요. 부채를 쭉 봤더니 한 10억이 되는 거죠. 그럼 순자산이 5억이잖아요. 그럼 5억 정도 순자산이 나오는구나 라고 이제 세무사나 회계사 도움받아서 결산을 짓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자산 가액 이상으로 법인을 만드는 겁니다. 자, 법인을 만든단 말의 의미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출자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법인은 일반적으로 이제 전문가 중에서 법무사들이 만들어 주는데요. 그 가장 기본적인 서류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대표이사가 될 사람의 통장에 주식대금이 들어와 있고 그 통장을 카피해서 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분이 이제 대표이사를 맡을 건데 그분 명의 통장에 A가 자본금 1억이 될 건데 그 출자금 1억 중에서 8천만 원을 입금을 한 거예요. 그분 명의로. 자, 그리고 이제 와이프가 2천만 원을 입금을 한 거죠. 와이프 명의로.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자본금 1억으로 회사를 만든다 라는 거고요. 그 중에 80% 지분은 남편이 대표이사 될 사람이, 그 다음에 20% 지분은 아내가 이렇게 된다라고 이제 되는 거고요. 요 통장 사본과 각종 뭐 등등등 서류를 주면 법무사가 회사를 자본금 1억으로 지분율 80%는 남편, 지분율 20%는 아내 이렇게 명의로 회사를 만들어주거든요. 따라서 동그라미 2번의 이야기 무슨 얘기냐면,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자산 10억, 자, 자산 15억, 부채 10억 이렇게 되면은요, 5억 정도 순자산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 5억에 대한 돈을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표, 개인 사업자 대표가 혼자 5억을 다 모을 수도 있고요. 뭐 나머지 돈을 뭐 와이프나 애한테 좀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본금 만들어서 그 순자산가액 이상으로만 출자해서 회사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요, 이제 개인 사업자 있고요. 법인 하나 만들어졌죠. 요 개인 사업자와 법인이 서로 거래를 하는 겁니다. 개인 사업자가 갖고 있던 모든 자산 부채를 누구한테? 이 법인한테 포괄로 통으로 넘겨주는 거죠. 다만 몇 개월 내에 법인 만들고 3개월 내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 기업을 폐업을 하게 되는 거죠. 정리하면 개인 사업자 여기 있습니다. 법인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개인 거를 법인에 다 팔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 이 개인이 갖고 있던 공장의 어떤 토지 건물의 명의라든지 외상 매출 대금 했던 거 받을 권리라든지 은행에 갖고 있던 이 사업자 통장이라든지 자동차 명의 같은 것들도 다 법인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요. 개인이 사업할 때 이제 직원들을 데리고 있었을 거잖아요. 이 직원들에 대한 퇴직금 지급 의무도 법인이 승계하게 되는 거고요. 이 개인 사업자가 이제 외상대금 이렇게 물건 같은 거 원재료 수입 구입할 때 외상으로 사온 게 있었을 거잖아요. 이 외상대금의 지급 의무도 다 승계되는 이런 구조로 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특별히 이제 두 가지 설명을 드린 게 있는데, 동그라미 여기 2번에 보시면 순자산가액 이상으로 법인 설립하라고 되어 있고요. 동그라미 이제 3번에 보면 3개월에 이제 그 넘겨준다고 되어 있잖아요. 요 두 가지 조건을 지키면 요 법인 전환 절차에서 과세가 될 수 있는 부가가치세, 취득세 같은 세금들을 몽땅 다 면제하거나 이월해서 과세하지 않는 그런 구조로 가는 거예요. 요 세금의 혜택 부분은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이렇게 사업을 포괄로 넘기는 경우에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지 세금 면제가 되는데, 그게 뭐라 그랬습니까? 자, 순자산가액 이상으로 설립을 해야 되고요. 3개월 내에 넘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거의 장단점은 뭐냐면요. 포괄로 넘기면서 이제 일체 세금 부담하지 않는 간편한 방법이긴 한데, 문제는 이 동그라미 2번에 있는 것처럼 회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한 겁니까? 출자금이 필요하죠. 그래서 조금 규모가 되는 기업들이 이렇게 사업 포괄 양수를 하는데, 여기에는 자본금 5억, 10억, 이 자본금이 필요한 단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공부할 내용이 세 번째 현물 출자의 방식인데요. 여러분 점점 방식과 비교해보면 여기는 제목이 사업 포괄 양수도고 출자금이 필요한 거잖아요. 회사를 만들 때 돈을 내서 회사를 만들어요, 법인을. 그런데 이 방법은 잘 보시면 현금 출자가 아니라 현물 출자잖아요. 자본금 만들 때 돈을 안 냅니다. 뭐를 내는 겁니까? 물건을 내는 겁니다. 무슨 물건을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일단 법인을 만들 때는 주주가 될 자들이 모여서 발기인 조합 같은 걸 만듭니다. 그래서 이 발기인들이 모여서 우리 회사를 만들자. 일반적으로 이제 개인 사업자 혼자가 발기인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일단 주축으로 들어가고 와이프나 애들을 이렇게 끌어들일 수 있지요. 그런 다음에 가칭 상호를 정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물 출자를 하겠다라는 계약서를 작성을 합니다. 현물 출자를 할 때는요, 이 개인 사업자가 갖고 있던 토지나 건물 같은 부동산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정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인기업 결산을 하는 겁니다. 아까 공부했던 그 방식이에요. 자산에 있는 거, 부채에 있는 거 결산을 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중요한 게 있는 게요. 감정평가 보고서와 회계감사 보고서가 있어야 되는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현금 출자를 해서 사업포괄 양수를 할 때는 돈을 내잖아요. 이 돈 금액 자체가 자본금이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얼마인지는? 얼마 어떻게 알겠느냐? 통장의 금액을 찍어준다 그랬잖아요. 입금하고 들어가니까. 그런데 이 현물 출자는 돈을 내는 게 아니라 물건을 내야 되기 때문에 물건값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업자가 출자하는 토지 건물의 가격이 얼마냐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감정평가사가 만들어주는 감정평가서라는 서류가 필요하고요. 또 회계사들이 만들어주는 회계감사 보고서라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토지 건물을 제외한 자동차나 외상매출 대금이나 은행 예금 잔고나 또는 지급해야 될 퇴직금 금액들이나 이런 것들은 회계사들이 감사를 벌이면 그 금액이 확정되거든요. 물론 단점이 이 감정평가서라는 보고서와 회계감사 보고서라는 보고서는 공짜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
이 보고서당 1,000만 원 이상의 돈이 들기 때문에 두 개니까 기본 2천만 원 넘는 비용이 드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현물 출자액을 결정을 하겠죠. 이 두 보고서를 보고 그럼 자본금이 결정이 되겠죠. 이 출자액이 자본금이 되는 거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정관 작성을 하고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실체 구성한 다음에 법원에 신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회사를 만드는 업무는 등기소가 하는데요. 등기소가 바로 법원의 관할입니다. 신청을 하면 법원이 이제 그 검사인을 선임을 하는 거예요. 검사인 왜 선임하느냐? 감정평가서 보고서랑 회계감사 보고서에 있는 금액 자체가 출자금이 되기 때문에 이 출자금이 맞나 안 맞나를 보는 거지요. 그래서 관련 전문가들이 이 보고서가 제대로 작성된가를 검토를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제대로 돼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통과가 되고 나면 법인이 만들어집니다. 자, 아까랑 비교해 보면은요. 아까 사업 포괄 양수도는 그냥 돈 팍 내가지고 바로 회사가 만들어지는데 요거는 돈 대신 물건을 내다 보니까 조금 다른 절차를 취했다. 그 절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 서류가 나온다. 자, 첫 번째가 감정평가 보고서, 부동산 가치 가격을 결정해주는. 두 번째, 회계감사 보고서, 다른 가격들 결정해주는 이 서류가 들어간다. 조사인이 검사했다. 오케이다. 설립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 모든 명의들을 자, 그 법인으로 넘겨주는 이런 구조로 가는 거입니다. 자, 제가 개인 기업을 하다가 법인으로 바꾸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자, 그 개인 기업 그대로 두면서 법인을 또 하나 만드는 방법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뭐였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개인을 유지할 수도 있고 폐업할 수도 있고. 두 번째가 뭐가 있었습니까? 개인 기업 가지고 있던 거 순자산가액 이상 회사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다 팔아버리는 포괄 양수도가 있었고, 자, 세 번째 마지막에 이제 돈 대신 뭘 냅니까? 물건 내는 현물 출자가 있었죠. 자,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요, 많은 분들이 자, 그러면 세무상 혜택이 뭐냐? 라고 물어볼 겁니다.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포괄 양수도를 하되 순자산가액 이상 법인을 만들고 3개월 내에 넘겨주면 보시는 것처럼 양도소득세를 안 물리고 나중으로 밀어주는데 이런 겁니다. 개인 사업자가 토지 건물을 갖고 있었어요. 법인으로 넘겼어요. 이렇게 되면은요, 토지가 건물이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 팔리게 되는 겁니다. 뭐 느낌적으로는 내 거 나한테 넘기는 걸로 보여지지만 내 거는 개인이고요. 저거는 법인이기 때문에 서로 거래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도세를 거액으로 물어야 되는데 그거를 안 물리고 승계받은 법인이 팔 때까지 이월시켜주는, 결국 돈이 세금이 나오지 않는 거죠. 자, 그 다음이 취득세를 감면하는 거예요. 법인이 개인한테 부동산을 사게 되면 보통 4% 안팎의 취득세를 물어야 되는데 그걸 안 물립니다. 감면해주고요. 또 한편으로 개인이 보유하던 그 재고 같은 것들을 법인에 넘겨주잖아요. 그렇게 되면 거기에 10%의 부가가치세를 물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물리고요. 또 하나가 이제 특별히 현물 출자 방식의 경우에는요. 원래 부동산을 살 때 취득세 말고 채권 같은 것들을 매입을 하고 할인하잖아요. 그 채권 매입 자체를 면제해주는 그런 또 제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이제 전환할 때 사실 수수료가 좀 들어요. 법무사 비용도 들고, 특히 현물출자 방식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정평가사 비용과 공인회계사 비용이 드는데, 이러한 또 일부 혜택을 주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래 설명을 하고 나면 개인 사업자들이 그러면 개인보다 법인이 좋은 게 확실히 뭐냐? 날 설득해봐! 라고 이렇게 도전적으로 질문을 하시거든요. 자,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법인 전환이 좋은 게 뭐냐? 첫 번째, 사업자 본인에게 급여나 복리후생비를 주고 퇴직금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급여나 복리후생비는 매년 주는 거고요. 퇴직금은 집에 갈 때 한 번 이렇게 몰아서 주는 거긴 해요. 자, 무슨 얘기냐? 개인 사업자가 개인 사업할 때는 본인한테 월급이 안 줄 수가 없어요. 비용 처리가 안 되는 거죠. 그냥 벌어서 쓰면 되는 거니까. 근데 법인의 경우에는 이제 나는 법인에 고용된, 내가 주주이긴 하지만 고용된 월급장의 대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봉 1억을 받는다 라고 했을 때 1억이 그 법인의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개인 대비 똑같은 구조를 가정하면, 자, 당기순이익이 줄어. 왜? 비용이 들어갔으니까. 내 월급과 복리후생비가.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퇴직금은 매년은 아니지만 퇴직할 때 왕창 몇억 또는 10억 이상의 비용 처리가 되다 보니 또 이익이 줄어드는 거죠. 두 번째, 소규모 법인은 일반적으로 특별히 탈세 혐의가 없다면 개인보다 조사받을 가능성이 적어요. 세무조사를. 그래서 동일한 매출 10억이다 라고 하면 개인, 법인 있을 때 누가 더 조사받기 쉬울까요? 개인이 더 위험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주주로 등재된 자녀한테 배당금을 줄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내가 개인 사업자다? 돈을 벌어요. 번 돈을 애한테 와이프 줄 때는 증여세를 신고하고 줘야 되는 거죠. 왜? 내가 번 돈 주니까. 그러나 법인으로 바꿔놓고 나면 법인의 주주로 등재된 자녀는 주주의 권리로서 아버지가 벌어놓은 그 회사에, 아버지가 대표이사잖아요. 회사를 운영했잖아요. 잉여금 남았잖아요. 잉여금을 받을 권리가 주주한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증여세 신고할 필요가 없이 배당금 받아가면 되는 거죠. 자, 제가 다른 케이스에서 차등 초과 배당 설명한 적 있죠? 그걸 여기다 붙이면 더 파워풀해지겠죠. 물론 이 장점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개인이 반드시 법인으로 바꿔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요 바탕으로 한 판단을 각각 개인 사업자별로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어떻게 이제 보험 영업에 이걸 쓸 것이냐라는 내용인데요. 보험이나 금융 영업에. 첫 번째, 2018년부터 성실신고 기준 수익금액이 업종별로 하향 조정을 시작합니다. 2017년까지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업종 세 가지를 나눠가지고 제일 업종 좀 작은 경우에는 5억 1년 수입 매출 금액이, 밑에 업종은 10억, 그 밑에 도소매업들은 20억 이렇게 정리가 돼 있었는데요. 이게 자꾸 떨어져서 나중에는요, 금액이 대폭 하향 조정될 거기 때문에 성실 신고 대상이 될 개인 사업자가 엄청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왕 그럴 거면 법인으로 바꾸는 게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요. 법인의 장점을 충분히 설명드려서 개인 기업이 규모가 되는 데들은 법인으로 바꿀 필요가 있는데, 이랬을 때 그 과정에서 법인 계약이 가능하고요. 개인보다는 좀 다른 계약이기 때문에 좀 거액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대표님들이 개인 계약도 좀 하고 법인 계약도 하고 나눠서 하면 필요한 보험들을 훨씬 수월하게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케이스에는 법인 전환의 방법과 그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죠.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